흥미진진한 놀라운 AI 메타 시대. 핸드폰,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 일터가 되고 여행을 하며 업무를 보고 일상을 즐기는 우리들의 모습이 됩니다. 매일 똑같은 사무실, 꽉 막힌 출근길, 무거운 가방. 이 모든 걸 다 짊어지고 다니시나요? 지루한 현실. 여기가 끝일까요? 자, 이제 그만. 온 세상이 상상이 메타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. 무거운 현실은 벗어 던지고 꿈꾸던 모든 것을 즐기세요. 연인과 함께 쇼핑을 하며 콘서트도 즐기고 이 작은 화면 속에 다 있으니까. 지구 반대편 친구와 내 방에서 하이파이브. 회의실 대신 해변가에서 미팅 어때요? 무엇보다 당신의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. 하늘을 날고 싶으세요? 오케이. 공룡이 되고 싶으세요? 가능해. 내가 만드는 세상, 내가 꿈꾸는 모습. 온 세상이 상상이 이 작은 핸폰 속으로 쏙, 메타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. 흥미진진한 놀라운 AI 메타 시대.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세상이 기대가 됩니다.